회사에서 만들어 온 화목난로 재 쓰레받기. 자, 요걸로 이제 화목난로 재를 제거해 보겠습니다. 재가 많이 쌓였죠. 자, 요걸로 이제 제거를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 쓰레받기를 작게 만든 이유는 여기 밑에 이 불구멍, 여기 재받이 여기가 통로가 작아서 좀 작게 만드는 겁니다. 이렇게 크기 위해서. 크면 안 들어가죠. 예, 지금까지 샤워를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가스 버너에다가 물을 가득 채워서 물을 데펴 가지고 여기에 더운 물을 부어서 여기 수중 모터로 인해서 여기 샤워기, 그리고 여기 버튼이 보이죠? 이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샤워를 했는데요. 저게 물을 데우려면은 40분 정도가 소요됩니다. 두 번 정도 부어야 돼서. 그래서 이제 여기 저번 시간에 화장실에 화목난로를 설치했죠. 여기 안에다가 화목난로 안에다가 이 주름관을 설치를 할 겁니다. 그래서 40분이 아니고 한 5분 후에 샤워를 할 수 있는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주름관을 화목난로 안에 넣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이게 만만치가 않네요. 조금은 들어가는데 넣기가 참 힘듭니다. 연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3분의 2 정도를 넣었습니다. 이게 점점 많아질수록 힘드네요. 그런데 이 작업을 하면서 과연 샤워를 할 수 있을지, 이 주름관을 더 넣어야 되는데, 이게 다 들어가기가 힘들 것 같네요. 과연 샤워를 할 수 있을지 조금 걱정이 됩니다. 그래도 시작을 했으니 일단 끝을 보겠습니다. 10분 동안 사투 끝에 지금 주름관을 다 넣긴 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뭡니까? 완전히 그냥 거미줄처럼 꼬였네요. 이걸 이제 여기 위로 가지런히 올려야 되는데, 이게 가능할까요? 참. 도전 일단 해보겠습니다. 밑으로 배관을 빼기는 했는데, 여기 안에가 가지런히 위로 올릴 수가 없네요. 일단 조금 휴식을 취하고 한 번 더 올려 보겠습니다. 도전! 원래는 여기 보시면 용접이 이렇게 부분 부분 돼 있는 데가 보이시죠? 이거를 그라인더로 갈아내고 이 뚜껑을 덜어낸 상태에서 이 주름관을 가지런히 놓으면은 이 위에 예쁘게 안착이 될 것 같은데, 뭐 집에 그라인더도 없고 용접기도 없고 이걸 다시 회사로 갖고 가서 하기는 또 번거롭고, 추후에 이 난방이, 아니 난방이 아니고 이 물 데워지는 게 실속이 있으면 추후에 그렇게 하는 방법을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물이 얼만큼 빠른 시간에 데워지는지 테스트를 해보고 그 다음에 결정을 하겠습니다. 건재상에서 가서 이제 그 배관 연결, 주름관 호스, 그리고 일반 서스 배관 연결구를 샀는데 뭔가 잘못 산 것 같네요. 이게 10,000원어치입니다. 그 여사장님이 말만 하면은 알아서 척척 주시는데 제가 설명이 좀 부족해서 잘못 사온 게 있네요. 요걸로 어떻게 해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clears throat> 배관 연결 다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메인 수도관에서 이렇게 와서 지금 여기 밸브를 달았습니다. 여기서 쭉 가서 여기 안으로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여기 안으로 여기 코일을 쭉 주름관을 통해서 다시 여기 이 부위를 타고 쭉 나옵니다. 이렇게 와서, 자, 이쪽은 샤워기입니다. 밸브. 그 다음 이쪽은 이제 세탁, 겨울에 더운 물로 이제 세탁을 할 수 있겠죠. 자, 이제 밸브를 열어 보겠습니다. 예, 물이 들어가는 소리가 보이죠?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물이 다 들어갔죠. 자, 이제 물이 새는 데가 있는지 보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새는 데가 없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샤워기를, 여기 샤워기 이 호스를 틀어 보겠습니다. 어휴, 씨. 어우, 들리시나요? 어우, 엄청납니다. 이게 수압이. 자, 다시 샤워기를, 자, 샤워기 틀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샤워기에 물이 나오죠. 자, 이제 중간에 에어가 차서 지금 물이 제대로 안 되고 있네요. 에어가 다 빠지면 이제 제대로 나오겠죠. 이제 남은 건 과연 여기를 나무를 지펴서 샤워를 할 수 있는 온도를 유지할 수 있을지 이제 그 과정이 남았습니다. 벌써 10시가 넘었네요. 저녁도 못 먹고 도저히 안 돼서 지금 라면에 김치 넣고 계란 2개 넣었습니다. 계란 2개는 무조건 넣어야 됩니다. 자, 일단 라면에 밥 말아 먹고, 이제 불을 한번 피워서 샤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나무를 투입했고요. 이제 불을 지펴서 따뜻한 물이 나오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자, 토치로 불을 붙이고 있습니다.
와, 이 5분 만에 엄청난 열이 나오네요. 야, 이거 생각보다 뭐 충분히 샤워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